엉겅퀴입니다. 지금 꽃이 폈는 것들은 우슬처럼 가닥가닥이 뿌리가 가닥가닥 내려가는 그런 엉겅퀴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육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엉겅퀴. 엉겅퀴의 벌이 수정을 하러 왔나 봅니다. 꿀 따러 왔나 봅니다. 수정이 아니라. 귀한 장면입니다. <laughs> 참 요렇게 작은 수술 사이에 꿀 따는 거 보면은 참 벌꿀 대단하죠. 자, 지금 꽃이 저쪽으로 갈퀴 속에 엉겅퀴가 이렇게 몇 포기가 꽃이 폈어요. 꽃이 펴가지고 있는 이런 엉겅퀴는 저는 큰 관심사는 두지를 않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제가 그 오리발 엑기스 작업을 할 때 엉겅퀴 자연산, 꼭 자연산을 쓰는데 그때 들어가는 엉겅퀴가 보통 이런 엉겅퀴 종류예요. 이런 엉겅퀴 종류인데 여기에 한 포기가, 저는 이 엉겅퀴를 아직까지 확실히 구분을 못 지어요. 얘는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죠. 꽃대를 아직까지 숨기고 있어요. 얘는 꽃이 펴봐야 제가 꽃받침을 보고 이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얘가 만약에 제가 알고 있는 그 엉겅퀴가 맞다면은 이름은 바늘 엉겅퀴. 얘는 뿌리가 도라지처럼 굵습니다. 뿌리가 굵어가지고 굵고 달아가지고 굼벵이들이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뿌리를 캐고 나면 그냥 굼벵이 굵어 먹었는 그런 자리들이, 흔적들이 상흔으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맞다면 바늘 엉겅퀴. 여기에 또 엉겅퀴가 하나가 있는데 얘는 지금 벌써 다 꽃대를 물고 있죠. 지금 꽃대를 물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바늘 엉겅퀴가 아니에요. 제주 한라산 중턱에서 자라고 있는 엉겅퀴, 바늘 엉겅퀴, 그 다음에 한라산 중턱 이상으로 800고지 이상으로 자라는 거는 가시 엉겅퀴. 지금 여기 가시 엉겅퀴는 안 보이네요. 가시 엉겅퀴는 제가 잎을 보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바늘 엉겅퀴는 구분을 아직까지 못 지어서 여러분들이 있는데 이렇다 저렇다 말씀은 못 드리는데 지금 꽃이 폈는 거가 있고 안 폈는 거가 있어요. 안 폈는 거는 꽃대를 보면서 제가 한번 다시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이게 바늘 엉겅퀴라면은 꽃은 추석 후로, 전보다는 추석 후에 꽃이 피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씨앗 채종을 하기 위해서 몇 번을 다녀봤는데 추석 전에는 거의 꽃이 안 펴요. 추석 후로 꽃이 피더라고요. 원래는 이 꽃이 피면은 꼭 채종을 해가지고 씨앗 발화를 조금 시켜서 이 자리에 엉겅퀴 묘종을 싹 둘러보고 싶은 그런 욕심으로 지금 여기를 한번 훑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발 이게 바늘 엉겅퀴가 맞기를, 그리고 원래는 바늘 엉겅퀴 씨앗 채종을 조금 많이 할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